네, 안녕하세요. 당신의 보험금을 지켜드리는 변집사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보험사가 보험금 주기 싫을 때 어떤 일까지 하는지 아십니까? 가입자를 상대로 당신에게 보험금을 줄 의무가 없음을 확인해달라 라고 하면서 먼저 소송을 걸어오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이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 보험사가 고지의무 위반, 신의칙 위반, 그리고 사기계약이라는 세 가지 주장을 들고 와서 계약을 아예 무효로 만들려 했던 사건입니다. 과연 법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보험사의 삼 종 세트가 어떻게 전부 깨졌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뢰인은 이천이십일 년 한 보험사의 종합보험에 가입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의뢰인께서 보험 설계사로 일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직접 보험을 판매한, 즉 본인이 계약자이면서 동시에 모집인이었던 경우였습니다. 문제는 보험가입 약 이 년 전인 이천십구 년 미용 목적으로 유방 성형수술을 받았고, 같은 해 유방 초음파 검사에서 작은 낭종, 즉 물혹이 발견되어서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권고받은 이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의뢰인은 보험가입 이후 안타깝게도 암 진단을 받았고 보험금을 청구하자 보험사는 돌연 태도를 바꿔서 먼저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당신이 과거 병력을 숨겼으니 계약은 무효다. 그러니 보험금을 줄 수 없다. 라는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었습니다. 자, 그럼 보험사가 어떤 논리로 공격해왔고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격, 고지의무 위반입니다. 보험사는 유방 성형수술, 유방 낭종 진단을 받은 사실을 왜 알리지 않았습니까? 이건 명백한 고지의무 위반이니 계약을 해지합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미용 목적의 성형수술과 그 경과 관찰은 고지 대상인 치료가 아니고 낭종에 대한 추적 관찰과 검사 역시 고지 의무가 있는 추가 검사나 재검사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해서 고지 의무 위반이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 두 번째 공격, 신뢰관계 파괴입니다. 보험사는 당신은 보험 설계사라서 우리 회사 내부 보험 인수 지침을 잘 알면서도 일부러 병력을 숨기고 가입했다. 이건 계약의 기초가 되는 신뢰를 깨트린 행위니까 계약을 해지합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보험사 내부 지침은 대외비 자료일 뿐 계약의 내용이 아니며 의뢰인이 그 지침을 알고 있었다라는 증거도 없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애초에 고지 의무를 위반하지도 않았으니 신뢰를 파괴했다고 볼 수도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공격, 사기계약입니다. 보험사는 최후의 카드로 이 모든 것은 보험금을 타내기 위한 명백한 사기다. 약관에 따라서 이 계약을 취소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이 주장 역시 단칼에 잘랐습니다. 고지의무 위반이 아니므로 사기의 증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설령 사기라고 하더라도 약관상 사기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취소권을 행사해야 하는데 보험사는 그 기간을 훨씬 넘겨서 뒤늦게 취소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미 권리를 잃었다고 판단했습니다. 한마디로 공격할 타이밍을 놓쳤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법원은 보험사의 청구를 전부 기각하면서 의뢰인의 완벽한 승소를 선언했습니다. 만약 보험사가 부당한 이유를 대면서 소송을 걸어온다면 절대 미리 겁먹지 마십시오. 보험 설계사라고 해서 무조건 불리한 것도 아닙니다. 보험사의 논리에도 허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허점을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제가 여러분 곁에서 가장 날카로운 창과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유사한 사례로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